네, 울산 남구갑 김상욱입니다. 장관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우선 장관님 정식 업무를 시작하시기 전에 함께 평화적 이국가론 이야기를 나눴던 때가 생각나는데요. 평화적 이국가론, 어떻게 보면 당연하고 상식적인 이야기입니다. 부끄럽게도 남북 간 혐오와 갈등을 일부러 조장하고 이에 기반해서 적대적 공생에 기생하려는 일부 정치 세력의 욕망이 있어 왔습니다. 이들의 욕망은 남북 관계 개선, 평화 통일 이런 것들을 거부하고 도리어 반민주적, 배타적, 기득권 독점 욕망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으로 남북 대립을 유발하고 악용해 왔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북한 적대와 12.3 쿠데타 시도가 대표적인 적대적 공생 기생 시도라고 생각합니다. 적대적 공생을 통해서 무슨 큰 욕망 충족을 얻으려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은 역사와 민족에 큰 죄를 짓는 것입니다. 아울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우리의 일상을 파괴하는 결과로 귀결되어 왔습니다. 독일의 선례와 이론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1969년 서독 브란트는 일민족 이국가론, 상호 인정을 바탕한 장기적 통일을 추구했고 핵심은 상호 존중과 인정이었습니다. 1970년 동독 호네커는 반대로 이민족 이국가론, 별도민족, 재통일 목표 포기, 핵심은 분리였습니다. 독일 기본법은 서독 브란트의 이런 일민족 이국가론에 대해서 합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동독이 국제법상 국가이지만 독일 민족의 단일성과 통일 의무는 그대로 유효하다는 판단을 했고, 이런 배경으로 브란트 노선은 유엔 동시가입 그리고 상호인정, 교류 확대를 해서 이후에 동서독 기본조약을 거쳐서 독일 통일에 기여를 했습니다. 대치하는 두 국가의 장기 통일 목표를 추구한다는 점에서 서독과 대한민국은 궤를 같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반대로 분리 현상을 고착화시키는 점에서는 구동독과 지금 북한의 모습이 상당히 유사합니다. 이런 환경에서 남북 갈등과 대립을 추구하는 것은 동독이나 북한의 방향성에 힘을 실어주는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북한을 적대시하면서 결과적으로 북한을 돕는 적대적 공생 기생 시도가 남북 대립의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헌법 3조 4조의 취지는 유지하면서 대외 정책으로 평화적 이국가론을 사실상 현상관리, 위기관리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 당연한 상식이고 당연한 방향성이라고 생각합니다. 북한의 적대적 이국가론에 대응해서 평화적 이국가론을 주장함으로써 우리는 헌법상 평화통일 목표를 수호하고 사실상 이국가 관리체계를 확립함으로써 평화와 교류의 시작을 열어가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구체적으로 위험 감축, 또 이런 평화의 제도화, 또 협력 트랙 확대, 또 우리의 앞선 5대 합의서를 준수해가는 구체적 실행 목표를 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장관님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구체적인 위험 감축, 또 이런 평화의 제도화, 또 협력 트랙 이런 것들을 위해서 군통신선 상시화, 또 사격훈련 통지 재가동, 그리고 영사통보 기능 다시 복원하는 것, 연락사무소 복원하는 것, 이런 여러 가지 준비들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수해나 산불이나 미세먼지 이런 것들을 공동 대응하는 TF, 정치 군사와 분리된 소위 세이프티 밸브를 확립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구체적인 실행 계획들을, 로드맵을 이 평화적 이국가론을 주장하면서 당연히 기획을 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을 이 자리를 통해서 국민들께 설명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아울러서 한 가지 더 질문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평화적 이국가론을 이야기하는 것이 상당 부분은 우리보다 앞서 통일의 경험을 한 독일의 선례를 우리가 따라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1969년 브란트의 평화적 이국가론을 통해서 동서독 기본 조약이 만들어졌고 그것이 결국 독일 통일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국정과제에서 남북 기본 협정 체결 지금 예정되어 있는데요. 남북 기본 협정 체결이라는 것도 이 독일의 동서독 기본 조약을 참고해서 이런 평화적 신뢰관계를 구축하는 그런 시작점으로 계획하고 있으신 건지 아니면 뭐 다른 목표가 있는 건지 이 자리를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예, 철학이 담긴 질문이셨다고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신뢰 회복입니다. 남북 간에는 지금 완전히 신뢰가 무너진 상태여서 말씀하신 대로 일체 통신선이 두절되어 있는 상황이어서 제일 시급한 것이 남북 간의 통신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8.15 경축사에서 대통령께서 천명한 9.19 군사합의의 선제적 단계적 복원이라는 이것도 신뢰 구축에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또 기본협정 관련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기본적으로 기본협정과 91년 보수정권 하에서 만들어졌던 남북기본합의서는 궤도를 같이 합니다. 그리고 두 가지 다 기본합의서와 기본협정 다 평화공존을 제도화하고자 하는 노력입니다. 평화공존에 관해서 여야 진보 보수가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 평화공존에 반대하는 국민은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 평화롭게 서로 공존 공영을 추구하자는 것인데요. 그러기 위해서 저는 국가사랑, 나라사랑에 대해서는 뭐 다 목표가 같지요. 그런데 이제 방법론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그걸 서로 인정하는 것, 상호 존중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기본협정, 남북 기본협정 또는 평화공존의 제도화 과정에서 여야가 머리를 맞대고 정부와 함께 이렇게 함께 공통 기반, 공통 분모 위에서 만들어지면 일관성도 보장되고 이것이 남북 간의 든든한 또 신뢰의 버팀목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장관께서 말씀하신 취지가 우리의 평화적 이국가론이라고 하는 것이 통일을 배제하는 것이 아니라 헌법에서 적시하고 있는 남북 평화 통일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적 개념으로 우리가 이해를 해도 될까요?
당연합니다. 평화 통일이라는 것이 평화 공존을 거치지 않고 어떤 방법이 있겠습니까?
반대로 상호 존중을 하지 않는 것은 평화 통일에 반대되는 결과를 도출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평화 공존의 방법론이 바로 평화적 두 국가론입니다. 왜냐하면 적대적 두 국가 상태에서 평화 공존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화적 두 국가로의 전환, 이것이 독일 모델이었고 또 우리가 가야 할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